자, 오늘은 오늘은 말입니다. 예, 부산에서 올라오신 차량이고요. 음, 세팅은 전일과 동일하게 일 점 이에 이 점 삼 세팅으로 했습니다. 짐 양을 잠깐 보실게요. 짐 양은 요 정도. 어, 대략적으로 요 정도의 짐이 있다. 뭐 장이 짜져 있는 건 아니지만, 어, 그래도 짐이 조금 들어 있어요. 양 사이드에 이제 공구통 보이시죠? 이 정도고, 그래서 스토퍼 여유가 요 정도. 뒤에 이제 대우에서 스토퍼 끝까지가 요 정도 선? 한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사이? 그 정도 여유가 남아있던 차량이었기 때문에 세팅을 이렇게 했습니다. 이 점 삼 세팅으로 들어갔는데 딱 맞네요. 보통 저희가 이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스프링을 일 점 칠, 이 점 영, 이 점 삼, 이 점 오, 이 점 칠, 삼 점 영, 삼 점 오, 사 점 영까지 해서 전 종류를 다 보유를 하고 있는데, 앞에 세팅의 선택에 따라서 또 짐 양에 따라서 뒤 높이를 맞춰줘야 되다 보니까 스프링은 그렇게 전체적으로 다 보유하면서 그때그때 맞게 세팅을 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요번에 레터럴 바가 좀 바뀌어가지고 레터럴 바가 이제 요 타입으로 변경이 좀 됐습니다. 레터럴 바가 좀 틀려졌어요. 이제부터는 레터럴 바가 이 타입이 들어간다는 거 그냥 알고 계시고요. 기존 거하고 레터럴 바가 뭐 큰 차이는 없어요. 단지 요 일자 타입 요런 방식으로 바뀌었다. 네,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고, 작업은 부싱까지, 부싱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, 부싱 작업 잘못하면은 밑에 부싱이 깨지는 경우가 있었어요. 네, 그래가지고 그거 다 보완해서 작업을 지금 진행했고요. 네, 그래서 지금 뭐 최근에는 이런 게 문제되는 게 없습니다. 요게 제품의 문제라기보다는 약간 높이의 변화가 좀씩 있는 것 같아요, 차마다. 그래서 어, 밑에 부싱과 위에 부싱을 작업을 했을 때 눌려지는 게 틀려서 조립상에서 그걸 보완을 좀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. 그 작업까지 다 완료가 됐어요. 시운전하고 alignment는 지금 오늘은 좀 잘 안 잡혀서 삼 회 교정을 했는데 지금은 잘 잡혔고요. Alignment 때문에 시간이 조금 더 걸렸어요. 생각보다 한 삼십 분 정도 더 걸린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오늘 승차감 개선 작업은 이렇게 완료했습니다. 시운전은 다 오케이가 나왔기 때문에 영상 촬영을 하는 거예요. 시운전은 오케이가 나왔습니다. 네, 그럼 여기까지만 할게요.